사연 읽어드립니다. 아내는 두 얼굴을 가졌죠. 남을 돕는 천사의 이미지와 자신의 욕정만 채우는 여자. 이렇게 두 가지였어요. 쉽게 말해 낮에는 신사임당, 밤에는 어우동 같은 여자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걸 전혀 몰랐죠. 결혼 전에 아내는 회사에서 인기녀였어요. 30대 초반에 얼굴도 귀염상, 게다가 친절하고 일도 잘해서 회사에서 그녀를 탐내는 남자들이 많았습니다. 저도 그 남자들 중 한 명이었어요. 어떻게 하면 그녀와 사귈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죠. 다른 동료들은 그녀에게 대놓고 호감을 표시하거나 아니면 선물 공세를 하곤 했지만 저는 성격상 차마 그렇게 못하겠더군요. 조금 숫기가 없는 성격이라서요. 그래서 나름 머리를 굴린 것이 그녀의 취미생활이었습니다. 조사를 좀 해보니까 그녀는 주말마다 틈나는 대로 유기견 봉사활동이나 혹은 독거노인 등을 돕는 봉사활동을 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런 봉사활동에 얼굴을 내밀기 시작했죠. 하늘이 도운 건지 모 봉사단체의 핵심 인물이 저희 집안분이셨고 그분의 소개로 몇몇 단체의 얼굴을 들이대다가 지금의 아내와 자연히 봉사도 함께 하게 됐죠. 처음에 아내도 그냥 직장 동료가 같은 봉사 모임에 들어왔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정도였죠. 저도 일부러 그렇게 느끼길 바랬고요. 대신 그녀 눈에 들기 위해 엄청 열심히 활동했고 그만큼 아내와는 한마디도 나누지 않았습니다. 무관심이 곧 관심이 되니까 어느 날 회사에서 아내가 먼저 아는 척을 하더군요. 원래 봉사활동에 관심 많으셨나 봐요. 네, 남을 돕고 약자를 생각하는 건 당연한 거죠. 아, 그러셨구나. 어쩐지. 이러면서 우린 가까워졌고 제 예상은 100% 적중했습니다. 회사에서 그녀도 제게 관심을 가져주고 자연히 공통 화제거리가 생기니 대화도 늘어나고 그만큼 그녀가 잘 챙겨주니 주변에서도 저를 보는 눈빛이 달라지더군요. 당연히 우린 점점 가까워졌고요. 게다가 제가 티를 잘 안 냈지만 저희 집안이 꽤 괜찮은 터라 아내도 그런 배경을 알고 나서부턴 굉장히 호감을 보였습니다. 솔직히 남편 집안이 돈 많으면 좋은 거잖아요. 그렇게 우린 사귀게 됐고 결혼도 하게 됐어요. 물론 처음에 반대도 좀 있었죠. 왜냐하면 처가가 넉넉지 못했거든요. 하지만 이 모든 건 제가 케어하고 돕는 조건으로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자연히 처가에선 제 말이라면 껌뻑 죽었고요. 어쨌든 아내는 결혼하고 나서 바로 봉사활동에 본격적으로 매진하겠다며 회사를 그만두었습니다. 물론 저나 우리 집에서 원한 건 아니었습니다. 아내는 결혼하자마자 우리 집 식구들을 설득했어요.
자기 평생 소원은 봉사단체를 설립하는 거고 그 전에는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싶다고요. 솔직히 그 말에 얼씨구나 할 시댁이 어디 있겠어요. 그것도 우리 집은 봉사활동에 큰 관심도 없는데요. 하지만 아내는 끊임없이 시댁과 저를 설득했고 물질적으로 크게 부족함이 없는 우리 집에선 그냥 아내의 말을 들어줬습니다. 그 후 아내는 등에 날개를 달고 열심히 식사봉사, 목욕봉사, 애견들 구조활동에 나섰어요. 처음엔 꼴보기 싫었지만 나중엔 조금씩 그 마음이 이해가 되더군요. 하지만 문제는 결혼한 지 3년이 넘도록 아이가 생기지 않는다는 거였습니다. 처음엔 아내가 입양을 하겠다고 버텨서 임신을 못했고 나중엔 아이를 갖기로 했지만 이상하리만큼 임신이 안 되니 이래저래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우리 집에선 몸에 좋다는 약까지 해먹였는데 아내는 꼬박꼬박 그 약을 먹어도 차도가 없었고요. 자연히 우리 부모님에게서 은근한 압력이 들어왔고요. 하지만 저까지 아내를 닥달하면 안 될 것 같아서 꾹 참았죠. 그리고 혹시나 해서 건강검진을 받으니 저는 멀쩡했습니다. 아내에겐 한번 받아보라고 권유만 했고요. 그러다가 하루는 아내가 봉사하는 곳을 우연히 지나가게 됐어요. 마침 노숙자들 점심 배식 봉사를 하는 걸 알고 있었기에 몰래 가서 깜짝 놀래켜 주려고 했죠. 그래서 배식 장소에 가봐서 여기저기 둘러봤는데 아내가 보이질 않더군요. 마침 제가 봉사활동할 때 알게 된 자원봉사자가 계시길래 아내 이름을 대며 물어보니까 아, 그분이요? 안 나오신 지 꽤 됐는데? 이러는 겁니다. 아내가 봉사활동을 했던 건 맞지만 이젠 나오질 않는다는 겁니다. 뭔가 느낌이 이상하더군요. 아내에게 전화를 걸어서 어디냐고 물어보니 아내는 지금 강아지 배식 봉사 왔어. 노숙자 봉사라고 안 했나? 아이, 무슨 강아지라니까. 아, 그래? 알았어. 일단 끊긴 했지만 이상하더군요. 틀림없이 노숙자라고 했는데 그냥 제가 잘못 들었나 했죠. 대신 집에서 아내를 만났을 때 왜 노숙자 봉사단체 자원봉사는 그만뒀냐고 물으니까 아내는 화들짝 놀라면서 아, 거기서 말싸움한 아줌마가 있어서 그냥 다른 데로 봉사활동 다녀. 귀찮다는 듯이 대답하는 겁니다. 사람 모이는 곳은 크고 작은 다툼이 있으니까 그런가 보다 했죠. 근데 회사에서 조금씩 이상한 소문이 들리는 거예요. 저희 회사 내에서도 봉사활동을 자주 다니는 부장님이 계신데 그분이 저를 몰래 부르더니 혹시 자네 아내가 아직도 봉사활동을 하나? 그럼요. 주말만 되면 나가고 평일에도 유기견 봉사도 다니고요. 그런데 내가 최근에 이상한 소문을 들었는데 말이야. 이러는 겁니다. 무슨 드라마도 아니고 꼭 이런 소식은 주변 지인들이 알려주잖아요. 근데 저도 딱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분이 우리 아내 소식을 들었는데 요즘 어떤 남자 자원봉사자랑 그렇고 그런 소문이 들린다는 거예요.
그분도 그 남자가 누군진 모르겠지만 몇 달이 건너서 본인도 들었다고 하더군요. 처음엔 그 말이 불쾌했습니다. 괜히 남의 마누라 두고 왈가왈부하는 게 기분 나빴죠. 하지만 한편으로 의심도 들더군요. 그래서 하루 정도는 아내의 행동을 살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휴가를 쓰고 아침에 출근하는 척 하면서 오늘도 유기견 봉사하러 가는 날이지? 응. 평소 가는 거기야? 어. 근데 왜 자꾸 물어? 아니, 혹시 뭔 일이라도 생기면 어디 있는지는 알아야 할 거 아니야. 매번 봉사활동 장소가 바뀌는데 그 정도는 알아야지. 이렇게 둘러댄 후 그날 출근하는 척하며 아내 뒤를 밟았죠. 아내는 어떤 여자 차를 얻어 타더니 경기도 어느 외곽 지역에서 실제로 유기견 봉사를 하더군요. 밥도 주고 애들 목욕도 시키고 하는 겁니다. 전혀 이상한 점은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헛소문을 들은 게 아닌가 싶더군요. 근데 생각보다 봉사가 일찍 끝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아직 한창 일해야 하는데 아내가 타고 온 차를 운전해서 어디론가 가버리는 겁니다. 같이 온 여자는 열심히 봉사활동을 하고 있었고요. 저도 순식간에 눈치를 챈 거라 부랴부랴 뒤를 쫓았지만 끝내 어디로 가는지 놓치고 말았죠. 차마 이 이야기를 아내에게 할 순 없고 다음 기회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 달 후쯤 아내가 갑자기 지역 봉사를 간다며 시골에 있는 별장에서 봉사자들 모임과 지역 장애인들을 모시고 파티를 하고 싶다는 겁니다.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더군요. 사실 거기가 말이 별장이지 그냥 가건물로 만든 창고형 숙박시설에 시골 공터만 있는 곳인데 거기서 무슨 파티를 하냐고 제가 따지니까 아내는 거길 빌려서 장애인들 식사도 대접하고 숙식도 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어이가 없더군요. 그래서 도대체 뭘 얼마나 더 할 거냐고 따지니까 아내는 죽어도 하겠다는 거예요. 홧김에 마음대로 하라고 했죠. 그리고 주말에 거길 내려갔다가 오는 겁니다. 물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아는 동생을 몰래 자원봉사자로 위장시켜서 투입시켰습니다. 그 동생이 이야기를 해주는데 아내가 엄청 열심히 봉사활동하고 장애인들 케어해주는 등 이상한 점은 없었다고 하더군요. 정말 심증으로 뭔가 이상한데 물증이 없으니 답답했습니다. 하지만 꼬리가 길면 밟히는 법이죠. 드디어 아내의 꼬리를 잡는 사건이 생겼어요. 그날은 집에 일찍 도착한 날이었습니다. 와보니 아내는 집에 없더군요. 잠시 서재에서 책을 읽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근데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더군요. 아내가 왔나 싶어서 슬쩍 문 밖을 보니 제가 있는 줄 모르고 아내가 웬 남자랑 대화를 나누고 있는 겁니다. 아, 빨리 먼저 씻어.
순간 이게 뭔가 싶어서 증거를 잡을 겸 핸드폰 카메라를 켰죠. 그리고 욕실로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자마자 욕실 문을 벌컥 열었습니다. 세상에나 거기엔 웬 남자가 있고 아내가 등을 밀어주는데 제가 카메라로 찍으면서 아니 내 집에서 감히 그 짓거리를 해? 하면서 사진을 막 찍었습니다. 근데 아내가 오해라며 아, 이분은 장애인 노숙자야. 요 근처에서 만나서 몸에서 냄새나서 목욕하라고 한 것뿐이라고. 그 말이 끝나자마자 그 남자는 몸이 불편한데 몸을 꼬는 거예요. 어이가 없더군요. 얼마나 변명거리가 없으면 이딴 소리를 할까. 그냥 아내 뺨을 후려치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라고 소리쳤죠. 아내는 그게 아니라며 울고불고 난리를 쳤지만 저는 이참에 확실히 선을 긋자고 했습니다. 그 장애인도 어눌한 목소리로 미안하다고 사과하는데 이건 도대체 뭐 하자는 짓인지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꼴도 보기 싫어서 집을 나왔고 그날 밤에 장애인 장모가 연락와서 사과 겸 변명을 늘어놓는 겁니다. 아내도 그 남자가 장애인이라며 증거사진을 톡으로 보내주며 제가 오해였다며 미안하다고 자꾸 사과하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이걸 받아주겠습니까? 저는 이혼하겠다고 준비를 했죠. 하지만 며칠 동안 아내가 끊임없이 사과를 하고 한 번만 만나달라고 통사정을 해서 못 이기는 척 만났습니다. 아내는 사람 많은 카페에서 무릎을 꿇더니 모든 게 자기가 처신을 잘못했고 오해하게 만들어서 미안하다며 엉엉 우는 겁니다. 그러면서 정말로 나는 어려운 사람을 돕고 싶어서 그랬어. 이젠 앞으로는 안 할게. 당신 오해하는 거 이해해. 나 같아도 그럴 거야. 이제 다시는 봉사활동 안 할 테니까 용서해줘. 이러면서 엉엉 울더군요. 그래서 생각할 시간을 좀 달라고 했습니다. 사실 우리 집엔 이 이야기를 알리진 않았기에 저만 입을 닫으면 조용히 묻고 넘어갈 수도 있었죠. 그래서 아내 마음이 너무 착해서 벌어진 해프닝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갈까 마음이 흔들리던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장애인 파티에 몰래 투입시켰던 동생과 소주 한잔하며 이번 일을 이야기했고 그 동생이 그 문제의 사진을 볼 수 있냐고 하길래 그날 욕실 사진을 보여줬더니 동생이 깜짝 놀라면서 아, 이 사람 내가 아는 사람인데? 누군데? 어떻게 알아? 아, 그날 장애인 파티 때 와서 같이 봉사활동했던 남자예요. 워낙 말끔하게 생겨서 기억이 남아요. 순간 모든 실마리가 풀리더군요. 아내는 봉사활동하며 만난 남자랑 눈이 맞았던 거고 몰래 우리 집에서 밀회를 즐기려다가 저에게 딱 걸리고 만 거죠. 하지만 그때 별장에서 파티를 했으면 동생이 눈치를 왜 못 챈 걸까 궁금해서 동생을 추궁해보니 그날 이놈이 잠시 피곤해서 잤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내는 그 동생이 제 뿌락치인 줄 뻔히 알고 봉사활동하는 척하며 동생의 감시를 피해 슬쩍 즐겼던 거고요.
혹시나 하는 마음에 그 남자 얼굴 부분만 확대해서 예전에 아내가 식사 봉사했던 곳을 찾아가서 이 남자를 아냐고 물어보니 다들 같이 봉사했던 남자가 맞다고 증언도 해주더군요. 그러다가 그 장소에서 아내를 태우고 유기견 봉사를 가던 여자를 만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대로 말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죠. 그 여자는 머뭇거리더군요. 제가 다그치고 하소연하니까 끝내 진실을 말하는 겁니다. 그냥 제 차로 봉사활동 가면 그 아내분이 제 차 끌고 어디 갔다가 봉사활동 끝날 때쯤 다시 오곤 했어요. 어디 갔는데요? 그놈하고 같이 갔던 거죠? 아유, 그건 모르겠고요. 그냥 알아서 상상하세요. 한마디로 말해 제 말이 맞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아내를 다시 만나자고 했습니다. 아내는 제가 용서할 줄 알았는지 신나서 나오더군요. 그래서 제가 아는 바를 술술 이야기하면서 솔직히 말해. 그럼 위자료는 제대로 줄 테니까. 그 말에 아내는 당황해하더군요. 그래서 아무 말이나 미끼용으로 내뱉어봤습니다. 저번에 유기견 봉사 때도 이 남자 만나러 차 뺀 거지? 아내는 자기 뒤를 밟았냐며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처갓집에 지원하는 돈 다 끊어버리기 전에 빨리 말해. 그 말이 무섭게 아내는 제 말을 다 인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혼 서류 내밀었습니다. 사인하라고 했죠. 아내가 마지못해 사인을 하려다가 우리 집에 생활비는 꼬박꼬박 보내준다고 약속하면 사인할게 이러는 거예요. 알았다고 했습니다. 그 이혼 서류 사인 받고 나서 집에 가서 모든 약품을 뒤진 뒤 아는 약사에게 사진 찍어 보내주니 여성용 피임약이 있는 걸 알게 됐습니다. 제 촉이 정확하더군요. 아내는 저 몰래 임신을 피했던 겁니다. 그 부부는 소송을 걸었고요. 남편인 저를 기망했으니까요. 물론 처가에 대한 지원도 끊어버렸습니다. 합의 이혼이고 위자료 안 받는 걸로 해서 아내에게 돈 한 푼 안 줬고요. 아내는 길길이 날뛰더군요. 그래서 한마디 해줬습니다. 어려운 사람이나 평생 돕고 살아. 혹시 알아? 내가 나중에 한 푼이라도 보태줄지. 그리고 너 줄 돈으로 그냥 불우이웃 돕는 게 나아. 네가 원하는 게 남들 돕는 거 아니야? 가장 악랄한 여자 아닙니까? 어디 바람필 사람이 없어서 어려운 사람 이름을 팔고 바람피러 다닙니까? 이런 여자는 법의 맛을 보여줘야죠. 저는 끝까지 이 여자를 침몰시켜버릴 겁니다. 몇 가지 더 소송을 걸 예정이고요. 제가 잘하는 거 맞죠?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십시오.